자, 9번, 8번 한번 봅시다. 야, 얘 진짜 어려워 보인다, 맞지? 아니야. 근데 우리는 어렵지 않아. 자, 한번 옮겨봅시다. 자, 임마. 이거 이 짝으로 옮기시고요. 임마, 임마, 이 짝으로 옮겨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그럼 어느 부분 넓이 구하는 거냐면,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 구하는 거지. 끝났네. 끝났잖아. 자, 근데요, 지금 원, 이 반원과 그 다음에 여기가 지나는 이 점이요. 생각을 해보면 딱 원에, 그러니까 지금 딱 대각선 그러니까 대각선이 만나는 점을 지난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러면 자, 이제 보라색을 해볼게요. 자, 여기가 높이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삼각형부터 이 삼각형부터, 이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14cm. 그 다음에 높이가 14의 딱 절반인 7cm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14 곱하기 7 나누기 2. 이거 하나랑, 자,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자, 여기 파란색 넓이요. 자, 얘는 밑변이 14고 높이가 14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맞지? 이거 구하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98에서 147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 자, 우리 옮기는 것까지는 할까요? 자, 이게 방법 1번이고, 방법 2번도 있어요. 자, 내가 아까, 자, 얘 여기 옮기고 나면은, 자, 이거 여기 옮기고 여기 옮기잖아. 그럼 이까지는 이해했지. 자, 여기가 그리고 대각선 딱 중심지라는 거 알지? 그러면, 자, 내가 최대한 이 정사각형 쪼개잖아요. 정사각형 쪼개잖아. 그럼 색칠한 부분의 이 넓이가 전체 정사각형의 4분의 3 아닙니까? 맞지? 전체 정사각형 4분의 3이잖아. 그래서 14 곱하기 14 곱하기 4분의 3이라고 하셔도 되고, 네, 너희들 알아서 하세요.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미안. 자, 7, 2, 14. 아, 지금 7, 24한다. 그래서 2, 4, 2, 7, 14. 응, 그럼 되지. 응. 응. 그래서 147 이렇게 나옵니다. 응. 둘 중에 더 편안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네. 나는 후자 선택할게요.